대표적인 내역은 다섯 가지 영역으로 상환이력, 신용거래 형태, 부채 수준, 신용거래 기간, 비금융 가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상환 이력은 현재 대출을 얼마나 잘 갚아왔는지, 신용거래 형태는 어떤 유형의 대출을 이용하고 있는지, 부채 수준은 개인의 소득에 대비하여 얼마만큼의 대출을 가지고 있는지, 신용거래 기간은 언제부터 신용활동을 진행해 왔는지, 비금융 가점은 건강보험료, 국민연금료, 통신요금 등 납부를 얼마나 잘해오고 있는지를 측정하여 가점을 부여해주는 영역입니다. 위 표에서 보듯이 신용점수의 측정에 있어서는 다음의 세 가지 영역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상환이력, 부채 수준, 신용 형태가 가장 중요합니다.